안녕하십니까, 강화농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쉬를 맞이해서 창고를 하나 지어보려고 그래요. 그냥 일상이고 일기니까 그냥 아, 저렇게도 응용해서 짓는구나 라고 생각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저희 이제 마당에 이렇습니다. 그리고 저온 저장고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원래는 저희 집에 반려견 볼트가 자라던 곳이었는데, 볼트가 그때 이제 교통사고로 죽고 나서 여기를 그냥 헐어버렸거든요. 마음 그냥 너무 아프고 그래서 헐고 나서 여기다가 관리기나 뭐 그냥 어머니 조그만 이렇게 사륜 오토바이, 그 와우 50이라고 있거든요. 그거를 그냥 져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던 차에 못 쓰는, 그러니까 저희 집에 남은 자재들이 있고 그래서 이런 자재를 응용해서 여기에다가 창고를 한번 지어 보겠습니다. 얼마나 예쁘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일단 뚝딱뚝딱 해서 지금 이런 돌도 다 치우고 하면 창고 하나는 나올 것 같아요. 허가받고 하는 거는 아닙니다. 왜냐면 이 저장고는 허락을 받은 거죠. 저장고를 갖다 놓고 또 이동형이기도 하지만 얘는 여기다가 옆에를 안 막고 비가림 정도만 해서 관리기, 뭐 오토바이, 어머니 타시는 오토바이죠. 뭐 이런 거 정도를 보관하는 데를 만들까 합니다. 보시면서 제가 또 중간중간 연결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고려할 사항은 저온 저장고에 이 팬이 이제 비를 맞고 그러니까 얘를 비를 안 맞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또 여기는 파출소입니다. 그래서 파출소하고도 서로 이제 프라이버시 서로 이제 존중하는 가운데 조금 막아야겠다. 그래서 여기 나무가 있던 부분을 제가 저렇게 지금 쳐냈습니다. 지금도 돌아가네요, 팬 소리. 얘가 이제 저온저장고가 2, 3, 4 뭐 요 정도 내에서 바이메탈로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환풍기 요 구멍을 막지 않는 가운데서 여기다가 한번 예쁘게 또 실용적으로 가장 저렴하게 직접 한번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쎄요, 잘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태풍에도 안전하게 또 있는 자재를 가지고 할 건데 비용은 이따가 얼마나 드는지 중간중간 한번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철골 구조물을 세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달아맸어요.
보이시나요? 다람엔 자리? 다람에서 10에 10cm, 100에 100각 아연관으로 했고요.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저 뒤에다가 이제 하나 횡대를 하나 지나가게 해야죠. 그래야 또 샌드위치판넬 붙이니까. 그래서 아직 할 자리는 많이 남았지만 지금 여기까지 긁어냈습니다. 또 이어서 제가 또 계속 한번 촬영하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태풍에 날아갈까요?
대략 이런 구조로 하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이제 자재가 얼마큼 들 건지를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동쪽으로는 그림자가 지네. 보시죠. 예, 동쪽으로는 창을 하나 낼 거고요. 그 위에는 이제 지금 저장고가 지금 위에가 파란색입니다. 그래서 이따가 한번 더 보시겠지만 파란색 커브를 만들 거고, 이제 지금 요 자리는 이제 지금 저장고에 팬이 있는 자리입니다. 그 팬을 그냥 그대로 유지하면서 지금 이제 밑바닥 저기에다가는 뭐랄까 고민하다가 그냥 250T, 그러니까 250cm, 그러니까 2500짜리 이제 샌드위치 패널을 갖다가 붙이는 거로 이제 생각을 했고요. 지금 바닥 여기, 지금 여기에는 이제 샌드위치 판넬이 쭉 밑에까지 쭉 내려올 겁니다. 그래서 그냥 4장이 아마 3장 반이 될 건데요. 일단 그림은 3장 반이 밑바닥까지 내려올 거고, 그 다음에 바닥에는 이제 벽돌로 이제 시멘트를 안 하고 잘 다짐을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200에 200 각짜리, 그러니까 가로 20cm, 세로 20cm 블럭 벽돌을 밑에다가 깔아주려고 하고요. 그 밑에 입구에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관리기나 또 어머니 오토바이가 잘 올라갈 수 있도록 그 자리는 약간 경사면으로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거는 이제 제가 거기다가 규사는 이제 좀 갖다 깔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요 자리 규사를 깔면은 그 틈새가 많이 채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조금 차이를 뒀고, 입구에는 경계석을 했고, 끝에 있는 소나무는 그냥 제가 살려서 하려고 그래요. 거기 지금 소나무가 지금 요 자리가 소나무가 있는 자리잖아요. 그래서 요 소나무는 또 옮겨 심고 하다 보면 참 나무는 어렸을 때부터 키운 나무인데 옮겨 심으면 죽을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그냥 소나무를 유지하는 가운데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판넬 가게로 아침 일찍 가서 사갖고 오면 될 것 같아서 사갖고 와서 일을 마무리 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 중에 판넬의 양, 이제 우리가 말하는 물량을 계산을 하려면 미리 저렇게 한번 뽑아보는 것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간이 그림을 그려가면서 해보고 있습니다. 이 그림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와야 할 텐데 나중에 한번 이 그림 전체적으로 한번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판넬 가게를 왔습니다. 다양하게 참 많죠. 뭐 이것저것 부자재도 많고요. 이왕이면 트럭만 있으시면 저는 이제 여기다가 싣고 갈 건데 트럭만 있으시면 정말 저렴하게 할 것 같아요. 뭐 저 정도 공간 보통 돈 100만원 이상 들거든요. 근데 뭐 이렇게 부자재들이 많고 하기 때문에 자기가 그림만 한번 그려보시면 충분히 할 수 있으세요. 이거는 이제 골재입니다. 골재인데 골도 종류가 여러 개 있어요. 그래서 판넬 가게 가시면 이제 우리가 말하는 카탈로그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서 그 카탈로그 보고 하시면은 충분히 부자재도 잘 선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샌드위치 판넬의 종류도 충분히 잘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여기는 뭐 어마어마하게 넓긴 한데 일단 어떻게 됐든 자기가 발품만 팔면 재미도 있고 두 번째로는 가격도 저렴하게 할 수 있고 또 눈치 안 봐도 되잖아요. 그냥 슬슬 시간 나는 대로 만들어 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뭐 행가도어든 하이샤시든 이런 것들도 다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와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따가 이제 또 이어서 또 공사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기 지금 보이시나요? 물받이 이런 것까지도 다 있기 때문에 조금만 생각하고 조금만 용기 내시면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이제 지붕도 올려놨습니다. 아직 커브는 못 꼈고요. 저쪽 물받이는 꼈어요. 그리고 이쪽은 3m짜리를 사다가 이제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2500, 그러니까 2m 50이어 가지고 원래 여기다가 창문을 하나 낼까 했었는데 창문이 있으면 또 어려울 것 같아서 그냥 창문 다는 거는 취소. 지금 물받이를 이렇게 했고 저 위에다가 이제 붙일 겁니다. 샌드위치 판넬을 저 사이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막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또 아직 바닥도 할 것이 남아 있고 추석 연휴 때 이제 하는 거죠 뭐. 그래서 한번 또 이어서 이제 뒤에도 뚝딱뚝딱 뚝딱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뒷판도 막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아직 바닥이 남았고요. 그 다음에 저 커브를 껴야 되고 저 위에 카바를 이제 끼워야 합니다. 네, 다음 차례가 이제 이거를 하면 이제 바닥만 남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많이 완성했죠? 이제 깨끗도 좀 해졌습니다. 어제 비가 왔는데도 불구하고도 비가 별로 안 들이치고 저쪽만 이렇게 젖었는데 저 뒤에는 흙이 있던 자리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랬지, 이 정도면은 뭐 웬만큼 잘 된 것 같아요. 앞에 문을 달지 안 달지는 나중에 써보고 그때 결정하려고 합니다. 오늘 뭐 주제답게 그 농가에서 아니면 농막 옆에 또는 저장고 옆에 달아놓는 건데, 저는 이거 제 친구가 건설회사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지난번에 이 준 자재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경계석도 그렇고 이 압착 시멘트도 그렇고 이것도 사지 않고 했는데, 그러면 이거를 사면 얼마예요? 라고 여쭤볼 수 있잖아요. 얘는 보통 20에 20cm, 우리는 200각이라고 얘기하는데요. 20cm, 20cm. 그 다음에 두께는 약 한 5.5에서 6 정도 되거든요. 요거는 몇 대? 6, 6. 그러니까 60mm, 6cm짜리 두께입니다. 요런 시멘트의 인도블록용인데 요 색깔이 여러 개가 나와요. 이렇게 지금 백색도 있고요. 요것은 회색이고, 또 저쪽에 지금 보이는 거는 좀 검정이죠. 또 붉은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양하게 원하시는 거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얘는 경계석인데 경계석의 보통 두께가 15cm예요. 15cm, 얘는 1m. 1m. 요런 것들은 가격이 보통 10,000원, 12,000원 요 정도 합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에 하나, 둘, 세 개를 썼어요. 그러니까 이거 30,000원 정도 든 거죠. 그 다음에 압착 시멘트는 뭐 4,000원 이 정도 밖에 안 했는데, 저는 이것을 다 우리 제 친구가, 우리 홍 사장이 저한테 시골에 갖다 놓고 놔둬봐, 언젠가 쓸 때가 있을 거야 라고 해서 준 건데, 여기다가 모래 갖다 깔면 참 좋은데 모래 까고 다지기는 않아도 되는 자리라서 저는 이렇게 하고 지금 이제 수평을 잡아가면서 할 건데요. 여러분들은 먼지가 좀 나시니까 하실 때 마스크 쓰고 하세요. 근데 제일 원하는 모래를 다져가면서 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근데 여기 뭐 제가 이거 수평 제대로 잘 안 맞아도 되기 때문에 이 정도 수준에서 해서 이렇게 놔서 얘하고 얘하고 맞추는 거예요, 지금 저는. 그리고 이렇게, 자, 이 정도면 예쁘죠? 제가 뭐 이거 미인대 나갈 것도 아니고 여기서 잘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수준으로 쭉 해 나가겠습니다. 이따가 또 중간 한번 이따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깔았어요. 이제 남은 것이 뭐냐면 이걸 규사라고 하거든요. 그냥 모래인데 하얀 모래입니다. 하얀 모래인데 저희도 그냥 쓰다 남은 것들 잘 모아놨던 건데, 얘를 넣어야 롤링, 그러니까 끄떡끄떡 하는 거 있잖아요. 메가볼트 조용히 해라. 근데 이거를 이렇게다가 놓으면 우리 뭐 도로 포장 이런 거 할 때 다닐 때 보면 그런 거 보잖아요. 근데 얘를 그냥 놓고 이제 빗자루를 가지고 설렁설렁 하면은 추석 연휴를 맞이해서 뚝딱뚝딱 했던 것들이 이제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놓고서 이제 좀 밝게 며칠 동안 그냥 제가 빗자루 시간 날 때마다 쓸고, 그 다음에 또 밟고 그러면 중간중간 잘 채워줘요. 그러면 뭐 여기야 해가 안 들기 때문에 풀 날 리는 없는데, 이제 껐덕껐덕 하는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을 얘를 넣고 채우는 겁니다. 넉넉하면 더 좋긴 한데 많이 없네요, 집에 보니까. 그래서 이 정도 했고요. 그래도 예쁘죠? 예쁘게 잘 됐죠? 네, 저도 좋아요. 근데 이거 경비를 보니까 이렇게 들었어요. 유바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유바라고 하거든요. 이런 유바가 하나 남긴 했는데, 남긴 했지만 일단은 이 유바까지 포함해서 41만 7천원이 들었어요. 저 위에 지붕 3개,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지붕에 있는 커버 하나, 그 다음에 이 뒤쪽에 안 보이는 물매 하나, 그 다음에 3000짜리 샌드위치판넬 3장, 그 다음에 2500짜리 샌드위치 3장, 3장 아니 4장이네. 4장. 4장하고 3000짜리 2장, 2500짜리 4장 이렇게 들었어요. 그래서 총 비용이 41만 7천원이 들었습니다. 각각의 이제 소모품까지 다 합쳐서인 거고요. 거기에 이제 들어가지 않은 거는 요 경계석 3장, 그 다음에 요 벽돌이 몇 장 들었냐면 192장 들었어요. 요거는 이제 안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요 창고를 요만큼 짓는데 총 들어간 경비는 41만 7천원. 그래서 지은 면적은 2m 60, 이쪽 폭이 깊이가 2m 60이고요. 얘는 3m 65, 3m 65 이렇게 해서 졌습니다. 높이 얘는 지금 요 앞단에서는 얘 높이는 2720. 흔들렸어요. 죄송합니다. 2720이 요 높이고요. 이 뒷 높이는 2500. 이렇게 했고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겨울철이 되거나 하면 이쪽이 북쪽이거든요. 북쪽에서 이제 바람이 이렇게 들이치면 눈 같은 거는 좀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고민을 여길 막으면 답답하고 또 누가 어쩌고 저쩌고 할까봐 이 개방형으로 놔두면 누가 누가 어쩌고 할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이런 형태로 당분간 가보고, 그다음 또 마음에 안 들면 여기다가 요렇게 1m 달고, 이쪽에다가 1m 달고, 그러면 여기가 한 1500 정도 남거든요. 그러니까 1m 50 정도 남으면 관리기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관리기, 저희 어머니 오토바이 뭐 요런 것들 넣는 창고로 활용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밌으셨나요? 너무 길었죠? 근데 공사 전체를 보여드리는 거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이렇게 강화농장은 농막 같은 창고 이렇게 짓고 있더라 라는 거 참고하셔서, 또 경비는 자작지면 강화농장은 41만 7천원 들었다고 하더라. 그러면 재미삼아 짓는 것도 괜찮다는 말씀 드리면서 잘 보셨죠? 네, 추석 연휴를 맞이해서 잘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하는 강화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